내가 용납할 수 없는 사람은 절대 내 친구가 못 돼요. 저 사람은 나한테 원수가 되거나 절대 손해를 끼쳤거나 내 인생을 가로막았던 사람이라면 절대로 우리는 그 사람 가까이 하지 않아요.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세요? 그가 누구라도 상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절대로 그를 버리지 않으시는 분. 그를 먼저 찾아가셔서 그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그와 동행하시는 예수님. 이게 부활의 정신이에요. 정말로 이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이 이 땅에서 살아야 될 진리 가운데 하나는 뭐냐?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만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만날 수 없는 사람에게 손을 내미는 것. 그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은 부활의 진리라는 거예요. 인생의 사흘, 이것이 다 필요해요. 이게 있어야 사람이 자기가 믿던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여기고 내 가슴에, 내 머리에 나를 지배하고 있는 그 쓸모없는 세상적인 것들이 얼마나 잘못되고 얼마나 허황되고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가를 인생의 사흘을 보내면서 사울은 철저히 깨닫는 거예요. 다 비우는 거예요. 오늘 여러분들이 이 인생의 사흘의 한복판에 계신 분이 계시다면 그 인생의 사흘 때문에 여러분 인생이 더 건강해지시고 남은 인생에 희망이 있으시고 여러분 삶에 하나님의 은총의 사인임을 고백하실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이 예배가 정말 부활절의 예배가 되려면 우리는 한 가지를 해야 돼요. 내 안에 우리 가정에 나를 통치하시는 주님을 드러내야 돼요. 이전에는 내 생각이 맞았어요. 다수의 논리가 맞았어요. 그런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그 부활하신 주님을 경험하고 그 부활의 주님의 제자가 된다라는 것은 뭘 말하는 거냐? 나를 통치하시는 주님, 나를 지배하시는 주님, 내 안에 주인 되시는 주님을 내가 드러내는 거예요. 나는 주님에 의해서 사는 사람이에요. 나는 주님의 다스림을 받고 사는 사람입니다.